위원님 모시고 개표 종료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연설을 이렇게 오래 해주셔서 감사한 것은 참 오랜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 전국 여성위원장, 전국 청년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의 개표가 종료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네, 김관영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님의 개표 종료 선언이 있었습니다. 이제 개표 결과 보고와 당대표 최고위원 지명 안건 처리를 위해 이상돈 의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개표가 종료되었으므로 전국 당원 대표자 대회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건으로 당대표 및 최고위원 지명의 건을 상정합니다. 당대표 및 최고위원 지명의 건은 보고 안건으로 김관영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님의 개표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개표팀에서 김관영 선거관리위원장님께 투표 결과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떨리는데요. <laughs> 그죠?
네, 제가 더 떨립니다.
네. 이제 드디어 김관영 선거관리위원장님의 개표 결과 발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그냥 써준 대로 쭉 읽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당을 성원하시는 국민 여러분, 지금부터 국민의당을 이끌고 2018년 지방선거 승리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국민의당 당대표, 최고위원, 전국 여성위원장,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모든 선거는 전당원 투표로 선출하고 한 명의 선거인이 각 선거별로 한 표씩 행사했습니다. 투표 방법은 8월 22일부터 23일까지 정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하여 온라인 투표를 진행했고, 온라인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선거인을 대상으로 25일부터 26일까지 ARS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각 후보자가 얻은 유효 득표율은 각급 선거의 온라인 투표와 ARS 투표에서 얻은 모든 후보자들이 얻은 유효 투표의 합을 분모로 놓고 각 후보자가 얻은 득표수를 분자로 하여 산출했습니다.
가장 관심이 높은 당대표 선거에서 과반 득표를 얻은 후보가 당대표 당선인이 되고, 만약 과반을 득표한 후보가 없을 경우에는 상위 득표자 2인을 대상으로 결선 투표를 실시하여 다득표자를 당선인으로 결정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투표수, 온라인 투표수는 42,556표, ARS 투표수 12,600표, 합산 총 투표수 55,156표입니다. 기호 1번 이태우 후보, 총 투표수 중 22,891표 득표, 유효 득표율 41.5%. 기호 2번 장성배 후보, 총 투표수 중 9,533표 득표, 득표율 17.28%. 기호 3번 심철의 후보, 총 투표수 중 13,857표 득표, 유효 득표 25.12%. 기호 4번 배준현 후보, 8,875표 득표, 16.09%. 이로써 국민의당 전국청년위원장에 기호 1번 이태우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전국 여성위원장 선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온라인 투표수 42,556표, ARS 투표수 13,045표, 총 투표수 55,601표입니다. 기호 1번 전정희 후보, 총 투표수 중 24,379표, 43.85% 득표했습니다. 기호 2번 박주현 후보, 총 투표 중 31,222표 득표, 유효 득표율 56.15%. 이로써 국민의당 전국 여성위원장에 기호 2번 박주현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최고위원 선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온라인 투표수 42,556표, ARS 투표수 13,546표, 총 유효 투표수 56,102표, 기호 1번 이동섭 후보, 총 투표 중 13,825표 득표, 유효 득표율 24.64%, 기호 2번 김용필 후보, 총 투표 중 4,130표 득표, 유효 득표율 7.36%, 기호 3번 김진성 후보, 4,830표 득표, 8.61%, 기호 4번 장진영 후보 총 투표 중 19,369표 득표 34.52%. 기호 5번 박주원 후보 총 투표 중 13,948표 득표, 유효 득표율 24.86%. 이로써 국민의당 최고위원회 기호 4번 장진영 후보, 기호 5번 박주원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잠시 조용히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당대표 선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당대표 선거 투표수, 온라인 투표수 42,556표, ARS 투표수 14,397표, 총 유효 투표수 56,953표, 기호 1번 안철수 후보, 총 투표수 중 29,095표 득표, 유효 득표율 51.09%, 기호 2번 이언주 후보 2,251표 득표 3.95%, 기호 3번 정동영 후보 16,151표 28.36%, 천정배 후보 9,456표 16.60%. 이로써 국민의당 당대표에 기호 1번 안철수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잠시만 진정해 주십시오. 네, 이상으로 국민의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전국 여성위원장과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투개표 선거 결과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후보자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이상돈 의장님을 중앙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상돈 의장님의 지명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죄송하지만 아직 의장 회의 중입니다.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후보님들께서도 잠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님,
아직 회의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후보님들 잠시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장내를 정돈하겠습니다. 우리 이상돈 의장님의 지명 선포가 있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개표 결과에 따라 조용히 주십시오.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개표 결과에 따라 국민의당 당대표로 안철수 당원, 최고위원으로 장진영 당원, 최고위원으로 박지원 당원, 당연직 최고위원인 전국 여성위원장으로 박주현 당원, 당연직 최고위원인 전국 청년위원장으로 이태호 당원이 지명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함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갈 우리 국민의당의 자랑스러운 새 지도부입니다. 위원님 모시고 개표 종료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연설을 이렇게 오래 해주셔서 감사한 것은 참 오랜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 전국 여성위원장, 전국 청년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의 개표가 종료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네, 김관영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님의 개표 종료 선언이 있었습니다. 이제 개표 결과 보고와 당대표 최고위원 지명 안건 처리를 위해 이상돈 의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개표가 종료되었으므로 전국 당원 대표자 대회 회의를
개표 결과 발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그냥 써준 대로 쭉 읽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당을 성원하시는 국민 여러분, 지금부터 국민의당을 이끌고 2018년 지방선거 승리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국민의당 당대표, 최고위원, 전국 여성위원장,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모든 선거는 전당원 투표로 선출하고 한 명의 선거인이 각 선거별로 한 표씩 행사했습니다. 투표 방법은 8월 22일부터 23일까지 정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하여 온라인 투표를 진행했고, 온라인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선거인을 대상으로 25일부터
합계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건으로 당대표 및 최고위원 지명의 건을 상정합니다. 당대표 및 최고위원 지명의 건은 보고 안건으로 김관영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님의 개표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개표팀에서 김관영 선거관리위원장님께 투표 결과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떨리는데요. <laughs> 그죠?
네, 제가 더 떨립니다.
네. 이제 드디어 김관영 선거관리위원장님의
26일까지 ARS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각 후보자가 얻은 유효 득표율은 각급 선거의 온라인 투표와 ARS 투표에서 얻은 모든 후보자들이 얻은 유효 투표의 합을 분모로 놓고 각 후보자가 얻은 득표수를 분자로 하여 산출했습니다. 가장 관심이 높은 당대표 선거에서 과반 득표를 얻은 후보가 당대표 당선인이 되고, 만약 과반을 득표한 후보가 없을 경우에는 상위 득표자 2인을 대상으로 결선 투표를 실시하여 다득표자를 당선인으로 결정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투표수, 온라인 투표수는 42,556표, ARS 투표수 12,600표, 합산 총 투표수 55,156표입니다. 기호 1번 이태우 후보, 총 투표수 중 22,891표 득표, 유효 득표율 41.5%. 기호 2번 장성배 후보, 총 투표수 중 9,533표 득표, 득표율 17.28%. 기호 3번 심철의 후보, 총 투표수 중 13,857표 득표, 유효 득표 25.12%, 기호 4번 배준현 후보 8,875표 득표 16.09%. 이로써 국민의당 전국청년위원장에 기호 1번 이태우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